헤파이스토스를 낳은 헤라 여신은 깜짝 놀랐어요. 남편 제우스와 같이 완벽한 아름다움을 갖추어야 할 신의 아들이 다리가 불구였던 거예요. 헤라는 헤파이스토스를 부끄러워하며 지상으로 던져버리고 말았어요. 헤파이스토스는 자라서 불의 신이 되어 제우스에게 번개를 만들어 바쳤대요. 또 무언가를 만드는 것을 아주 좋아했어요. 그래서 신들의 갑옷과 투구도 만들고 또 인간들을 위해 쟁기, 삽 등을 만들어주기도 했대요. 헤파이스토스와 아테네 여신은 결혼하여 아들 에릭토니우스를 낳았는데 그도 아버지처럼 다리가 불편한 몸이었어요. 그러나 지혜롭고 부지런한 에릭토니우스는 말이 이끄는 이륜마차를 발명하여 사람들을 위해 많은 일을 했답니다. 제우스와 헤라 여신은 부끄러워하며 감동했어요.
몸이 불편한데도 성한 사람들을 돕다니 당당하게 장애를 극복하였구나. 내 너를 별자리로 만들어 주겠노라.
마차부자리는 이렇게 탄생되었답니다.